네, 안녕하세요. 내집한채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성석동에 위치한 단지형 타운하우스 한번 보러 왔는데요. 여기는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 위치 같은 경우에는 북고양 IC가 차량 800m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운 편이에요. 여기 주변에 대형 마트도 차량 3분 이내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편의점 이런 곳들은 도보권 이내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닫혀있는 이 벙커식 주차장 이런 것들도 바로 집안 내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면이랑 맞닿아 있기 때문에 총 3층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하에는 스크린 골프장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건식 사우나도 되니까 내부 한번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 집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벙커식 주차장인데요. 지금 라인은 두 개가 그려져 있어요. 라인이 두 개가 그려져 있는데 여기 앞에 있는 연석까지 다 대지 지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 집 앞에 어차피 손님들 오거나 하면 여기 이렇게 주차장 앞에 또 놓으시면은 총 4대까지 주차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집은 이제 리모컨으로 열게 되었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문을 닫게 되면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 충전 시설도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꺾여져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지하 1층부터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발장 총 8칸 수납 가능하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팬트리 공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장 봐오신 다음에 여기다가 보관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애견 패드, 뭐 사료 이런 것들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1층부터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는데 부엌 쪽과 스크린 골프장이 되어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지하 1층에 있는 스크린 골프장인데요. 골프장 만들려면 층고도 나와야 되고 폭도 나와야 되고 길이도 나와야 되고 굉장히 걸리는 게 많은데 여기 설치될 만큼 굉장히 넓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더우니까 에어컨 이런 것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크린 골프장 요 세트도 다 옵션으로 기본 제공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이닝 룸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1층 다이닝 공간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여기는 총 3개 층이 전부 다 보일러가 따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일러 한 개 고장 났다고 뭐 이렇게 수리하는 동안 춥게 지내실 필요 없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개별 난방 가능합니다. 여기 뭐 부엌이 넓진 않지만요. 이렇게 꾸며져 있는 대로 바 테이블 정도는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냉장고도 들어가겠습니다. 1층에 위치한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1층 욕실인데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안쪽에 샤워 부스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 건식으로 사용 가능하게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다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2층 거실입니다. 거실 폭 약 4m 정도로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는 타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현장이에요. 마당으로 나가는 문이 되겠는데요. 여기는 좀 이따 보시고요. 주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주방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각 층마다 주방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디귿자형 구조에다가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있는데요. 여기는 세탁실도 각 층마다 다 있기 때문에 아무데나 골라 쓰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 옆에 위치한 메인 욕실이고요. 위쪽에 환기창 이런 것들 잘 나와 있고 수납 공간 충분하게 나와 있습니다. 2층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층 마스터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방 크기가 엄청 크진 않지만요. 그래도 침대 하나, 그 다음에 화장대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화장대는 안쪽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협탁 정도만 하나 놓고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통창이 양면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드레스룸 공간이 넓지는 않지만요. 이렇게 파우더룸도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한 계절용 옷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로 드레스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다른 집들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층에 있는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2층에 있는 메인 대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문이 지하 1층과 1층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세대 분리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여기 전실을 통해서 이제 마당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마당 이렇게 나와 있고요. 뒤에 식생들 다 이쁘게 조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손대실 필요는 없지만 추후에 뭐 필요하시다면 텃밭 용도로 가꿀 만한 공간이 여기도 있고 다른 공간 쪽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나가서 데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파라솔 하나 펴놓고 뭐 바비큐 파티라든지 이런 것들 함께 충분해 보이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뒤쪽에 텃밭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에 있는 텃밭입니다. 여기 지금 고추가 심어져 있는데 이런 것들 심으시기에 굉장히 좋은 사이즈이고요. 이것도 만약에 필요 없으시다 그러면 데크 작업 추가로 더 가능하니까 마당 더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3층 올라가 볼게요. 네, 이 집의 최상층인 이제 탑층 3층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다락복층 형식이 아니고, 네, 여기 합법복층 구조에 그냥 지붕만 높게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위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은은한 편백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제 뒤로 거실창도 나와 있고 로데 테라스 하나 추가적으로 있고 안방에도 하나 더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3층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3층 방인데요. 자녀방으로 쓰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 침대, 그다음 책상 충분히 들어가고 옷장은 옆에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고 있으니까 딱 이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앞쪽에 테라스 하나 나와 있는 거는 이제 화분 같은 거 키우시거나 답답할 때 바람 쐬기 딱 좋아 보입니다. 바로 옆쪽에 위치한 메인 욕실하고 3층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3층 주방이 넓진 않지만요. 그래도 간단하게 뭐 국 같은 거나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시기에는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3층 메인 욕실인데요. 여기는 이제 간단한 세면 세족하고 이제 용변 보기용으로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사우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3층 황토방 사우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안쪽에 사우나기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욕실과 이어져 있기 때문에 황토 사우나 즐기시고 나서 욕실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에 욕조 시공되어 있고 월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게 쓸 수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또 건식으로 가능한 샤워 부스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요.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집의 마지막 방, 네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다른 집들 뭐 중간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 방도 굉장히 다 넓게 나왔기 때문에 업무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층 세탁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3층도 마찬가지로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3층만 보여드리지만 각 층마다 이런 공간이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성석동에 위치한 단지형 타운하우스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진짜 너무 좋습니다. 방 4개 다 크고요. 각 층에 화장실 다 있고 화장실도 4개나 있고 스크린 골프장과 사우나까지 전부 다 있고 각 층마다 보일러 다 따로 들어와 있는 도시가스가 다 들어와 있고요. 벙커식 주차장도 너무너무 여유로운 이곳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중 6동은 지금 완공이 되어 있고 6동은 지금 골조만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시면은 아직 지어지고 있는 6동에 오셔갖고 자재들 다 선택을 해주시면 맞춤형으로도 가능합니다. 또한 분양가도 여기 원래 이제 9억대부터 있는데요. 자재를 이제 바꾸게 된다면 더 저렴하게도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골조가 다 완성되기 전에 꼭 한번 나와서 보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